아, 팔뚝살. 안녕하세요. 저는 세진이에요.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제가 전원일기를 좋아하게 된 <laughs> 이유를 대해서 설명하려고 해요. 제가 전원일기를 좋아하게 된 이유는요. 저희 집이 케이블 TV가 아니거든요. 그냥 TV예요. 무선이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볼만한 게 없어요. 볼만한 걸 제가 찾다 보니까 전원일기가 나왔고요. 다른 거는요, 하도 더럽게 많이 틀어줘가지고, 솔직히 그 방송 태조왕건, 주몽,
어떡해, 나.
심지어 제가 태어나기 전에 나왔던 것도 있어요. 청춘의 덫.
시집가고 그러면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너무, 너무 지겹더라고요. 그거 한 번만 틀어주는 것도 아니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지겨워가지고, 심지어 내가 대사를 외울 지경이에요.
나가 살 거라고. 가게라도 하나 얻어 살 거라고, 오빠.
왜 이거?
나보고 거짓말하라고? 난 못해.
그래서 제가 너무 지겹다. 내가 좋아할 만한 게 만화였거든요. 만화를 제가 정말 좋아해요. 얼마나 좋아하냐면 만화 덕후예요. 제 나이에는 아이돌이나 연예인 좋아하는 나이는 아니지만 만화를 되게 많이 좋아해요. 이것도 말도 안 되지만 만화를 되게 좋아해요. 특히 제가 좋아하는 만화를요. 그래서 저의 역사는 초등학교 때부터 거슬러 올라가요. 초등학교 때부터 애들이 아, 누구 누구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누가 아이돌이 잘생겼더라, 누가 아이돌이 멋있더라. 그래도 저는 개의치 않게 만화만 주구장창 뚫고 30년 넘게 산 사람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만화를 되게 많이 좋아했어요. 왜 좋아했냐면 모르겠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심지어 그 드라마 나오기 전에 그 만화를 봤거든요. 구웅 유명하죠. 그거 만화로 봤고, 꽃보다 남자도 제가 봤고요. 큐탕정학원, 내 손을 거친 만화가 없을 정도로 만화를 되게 많이 좋아해요. 요즘에는 뽀로로에 빠져있는데, 요즘 뽀로로 하면 뽀통령이라고 하죠.
뽀통령이라고 하고 뽀로로도 좋아하고 짱구도 좋아하고 코난도 좋아하고, 특히 4월달에 제가 안 좋아했는데 좋아하게 됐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코난이 개봉을 해요. 그건 꼭 봐야 돼. 그 영화를 꼭 봐야 돼. 여러분 아시죠? 저는 연예인들 나오고 멋있는 연예인들이나 잘생긴 연예인 나오는 거 관심 없어요. 그냥 오로지 만화, 짱구, 코난. 여동생이 짱구 28기 나온 거 보여줬는데 정말 재밌더라고. 이거 완전 꿀잼이야, 꿀잼. 100만, 1000만, 100만, 1000만 관객을 뛰어넘은 영화 미나리보다 더 재밌어. <laughs> 저한테는 짱구가 신급이거든요. 짱구 귀엽잖아요. 저 귀여운 거 좋아하는데 주주라든지 아니면 그 있잖아요. 머리에 무지개색 머리 하니까 가방 열면 뭐가 마법 같은 게 나오고 막 완전 좋아요. 저는 만화가 좋아요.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전화에 무슨 만화야 하면서. 진짜거든? 진짜예요. 저는 100% 진심입니다. 그럼 영상 끄도록 하겠습니다.